마미떡. 아, 여기 있다. 마미떡. 짠. 음, 미역떡볶이. 짠. 응.
떡순튀 둘이서 순한 맞죠?
네네네.
네네, 맞아.
매달 통장에 오백만 원씩 들어오는 거 하나랑. 왜? <laughs> 맛있겠다. 진짜 옛날 노래 많이 나온다.
그러니.
사장님이 약간 우리 또래인가 봐. 그치?
응.
마미떡. 들어가 보자. 마미떡 본점? 아, 이 층이구나. 이 층이니까 저기. 어. 아, 여기 있다. 마미떡. 짠.
귀여워.
마미떡은 밖에서 봤을 땐 되게 좁아 보였는데 안에는 상당히 넓었어. 그래서 사람들이 앉아 있었는데도 테이블이 좀 몇 개 여유가 있더라고. 나는 기다릴 줄 알았거든.
졸여 먹어야 된다고.
매장 인테리어가 약간 일본풍이 나는 것 같으면서도 우리나라 분식점의 약간 힙한 느낌? 그런 느낌이었어. 벽에 뭐가 붙어있길래 열어봤거든?
아, 수저통.
수저통이 이렇게 붙어있었어. 되게 귀여웠어. <laughs> 고양이 모양이더라고.
귀여워. 음, 미역떡볶이? 응, 그냥 그러면 둘이서 떡순티?
음.
이거 하자. 야끼만두, 롱김말이, 오징어 꿔바로, 고구마튀김.
저기 이거 둘이서 떡순티 세트 하나 주시고요.
네, 맥주는 어떻게 진행할까요?
어, 순한 맛이요.
이걸로 해주세요. 하나만.
난, 응.
떡순튀 둘이서 순한 맞죠?
네네네.
네네, 맞아.
두 개만 먹을 수 있다면 나는 매달 통장에 오백만 원씩 들어오는 거 하나랑 순간이동 가능한 거, 하루에 두 번 사용 가능한 거. 왜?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나랑 똑같아.
당연한 거 아니야? 살인자네. 이거는 하루에 한 명 마음대로 사람 죽일 수 있는 거.
이거, 이거 좀 땡겼어.
뭐?
이거랑,
안 먹어도 살 찌, 아, 먹어도 살 안 찌고 병에 안 걸리는 거?
어, 이거랑 이거.
아이큐 삼백? 에이.
귀여워.
주방 옆쪽에 셀프 코너가 있어서 이렇게 단무지도 담아왔어.
면부터 먼저 드시고요. 국물은 졸여서 드시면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단무지를 가지러 간 동안 떡볶이가 나왔더라고.
얘가 리뷰로 준 거?
응, 응.
먹어보자.
리뷰 이벤트로 받은 순대튀김.
아, 순대 맛있겠다.
순대는 살짝 밍밍했는데 순대튀김이 훨씬 맛있었어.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시킨 세트에 같이 들어있던 모듬튀김이야.
아, 오징어?
오징어.
쫄깃하길래 뭔가 떡인, 떡인 줄 알았어.
꿔바로 오징어래. 꿔바로 오징어. 우와, 맛있겠다. 당면.
라면이랑 당면이랑 이 오뎅이 얇아서 좋다. 뭔가 이렇게 면처럼 생겼어, 오뎅이. 튀김을 넣어서 국물에 묻혀가지고.
아, 연기한다, 연기.
<laughs> 이야.
야,
면부터. 이야. 음. 튀김을 국물에 묻혔으니까 먹어봅시다. 이거 오징어. 음. 진짜 꿔바로우. 얘는 야끼.
맛있어?
음. 야끼만두 맛있네. 이거 국물 좀 더 졸아야 될 것 같아.
음, 탕수육 같다.
응, 꿔바로우는 탕수육 같아. 찍먹이, 찍먹이 꿔바로우는 질린 것 같아. 담궈 먹으면 뭔가 눅눅해져. 국물이 좀 더 쫄아야 돼. 새알? 응, 만두다.
아, 만두야.
우와. 진짜 옛날 노래 많이 나온다.
그러네.
완전 옛날도 아니고 우리 때.
그러니까, 우리 딱 중, 고등학생 때,
고등학교 막 대학교 이럴 때.
음,
동방신기 카라 막 이렇게 나오고.
응,
사장님이 약간 우리 또래인가 봐. 그치?
응,
밖에서 볼 때는 되게 좁은데 여기 줄을 엄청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이랬는데 안은 좀 넓은데?
그러니까.
아, 이게 완전 순한 맛인데도 약간 끝이 매운데요.
올라온다.
우리 매운맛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러니까.
맵지? 야, 진짜 맵지. 매운맛이 조금 슬슬 올라와. 근데 중간 맛도 약간 신라면 일 점 오 배라고 써있어가지고 안 골랐어.
야.
떡볶이를 다 먹고 났는데 배가 엄청 부르긴 하더라고. 근데 주변에서 보니까 다 밥을 볶아 먹는 게 보여가지고 또 그냥 가기 아쉬워서 밥이랑 참깨랑 김가루랑 이렇게 가져가서 볶아 먹기로 했어. 참기름도 따로 가져갔어.
조금만 볶아 먹자. 좀 눌어야지 맛있지. 예.
쿠키여깄징.
이건 싹쓸이 싹쓸이.